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보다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에 더 많은 신경을 쓴다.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무지한 사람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선생님은 지식을 가르치지 않는다. 그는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를 가르친다. 나쁜 사람은 그의 행동의 결과로 고통을 받는다. 올바른 사람은 그의 행동 자체로 보상을 얻는다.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지혜는 내가 아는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미덕을 가장 잘 이해하면서도 그것을 제일로 지키지 않는다. 자신을 아는 것은 자신을 지배하는 것과 같다. 어릴 때 훌륭한 교사를 갖는 것은 그 뒤에 평생 행복한 삶을 갖는 것과 같다. 미래를 알려면 과거를 이해해야 하며 현재를 통찰하려면 현재를 보아야 한다. 지식 없이 실천은 방황, 실천 없이 지식은 허영이다.